이럴 수가. 먼지도 쫙, 물도 쫙 빨아들이는 강력한 청소기. 이럴 수가. 빙글빙글 360도 회전. 모서리에서는 90도 직각으로 휙휙 구석구석 빈틈없이 싹싹 닦는 네모네모 청소기. 손으로 휙휙 내렸다 올렸다를 반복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세탁과 탈수, 건조를 한 번에. 청정 물걸레 청소기 네모싹싹 제로. 닦고 빨고 짜고 힘든 청소, 허리도 쑤시고 지긋지긋한 청소. 이제 청소가 달라집니다. 네모 싹싹 청소기는 360도 회전 청소기로 모퉁이 구석진 곳에서는 알아서 착 꺾으며 네모니깐 깔끔하게 싹 구석구석 싹싹 청소해주면서 휙휙 흔들어주기만 하면 초고속으로 세탁, 탈수, 건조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청정수통이 장착, 언제나 깨끗한 물로 걸레를 세탁할 수 있으며 락스나 편백수, 소독제를 첨가, 살균 세탁과 살균 청소가 가능한 신개념 청소기입니다. 힘들일 필요 없습니다. 살살 지나가기만 하십시오. 네모 싹싹의 걸레는 머리카락보다 가는 실을 꼬아 만든 초극세사 제로 원단을 사용. 우유, 콜라를 쏟아도 걱정 마세요. 흥건한 물도 뽀송뽀송하게 벽면과 맞닿는 곳, 모서리도 네모 싹싹 제로가 회전하다가 모서리에서 90도 직각으로 휙휙 구석구석 빈틈없이 싹싹 먼지, 머리카락, 반려견 털도 아이들의 낙서까지 싹싹. 건식 걸레로도 오케이. 오물도 쫙쫙 빨아들여 깔끔하게 싹싹 남김없이 싹 닦아서 제로. 더러워진 걸레는 바로 세척. 휙휙 위아래로 흔들어주면 초고속 회전력으로 자동 세척. 세척 전용 브러쉬가 장착되어 있어 회전을 하면서 먼지와 오염물을 싹싹 긁어내며 박박박 비벼 빠는 것처럼 더 이상 더러운 물에 빨지 마십시오. 휙휙 위아래로 흔들어주면 깨끗한 청정수가 자동 펌프를 통해 콸콸콸. 손 하나 대지 않고 쉽게, 그것도 깨끗한 청정수로 세척. 바로 닦고 바로 빨고 또 바로 닦고. 애견 소변도 손 하나 대지 않고 휴지 낭비 없이 네모 싹싹으로. 3리터의 청정수통에서 콸콸콸 뿜어져 나오며 강력하게 청정 자동 세척. 바닥에서 걸레 냄새 날 일 없이, 걸레에서 재오염될 일 없이 청정 세척.
물을 흡수시킨 후 세척 탈수통에 넣고 탈수시키면 확연히 다른 강력한 탈수력. 탈수 시에는 오렌지빛으로 알려주고 깨끗하고 뽀송한 걸레를 바로바로 청정수통에 락스, 소독제, 편백수나 아로마를 떨어뜨려 세척하면 청소와 살균을 동시에 먼지도 제로, 세균도 제로, 바이러스도 제로. 상하 좌우 180도 조절이 가능하여 침대 밑, 소파 밑, 장식장 밑도 싹싹. 특히 네모난 걸레가 구석 모서리에서 착 돌아가면서 흡착, 구석구석 빈틈없이 깨끗하게 쉽게 먼지도 제로, 빠르게 오물도 제로, 간편하게 세균도 제로, 남김없이 싹 깨끗해서 제로. 바로 빨고 바로 닦고 매번 깨끗한 청정수로 세탁하는 청정 물걸레 청소기 네모싹싹 제로. 107cm에서 129cm까지 길이 조절. 가벼워서 벽이나 유리창, 천정 등 높은 곳 청소도 세차도 손쉽게. 손잡이 장착으로 간편한 이동. 전용 배수구가 있어서 물 빠짐도 쉽고 간편하게. 청정 물걸레 청소기 네모싹싹 제로. 물걸레 밀대, 오수분리 세척 탈수통, 초극세사 제로 물걸레 패드를 하나, 둘, 셋. 잠깐! 지금 주문하시는 분께는 15,000원에 판매되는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를 더! 실리콘 재질의 탁월한 밀착력으로 머리카락, 집먼지, 반려견 털, 흙먼지도 오케이. 욕실 청소나 유리, 거울 청소를 손쉽게. 청정 물걸레 청소기 네모싹싹 제로 5종 세트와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 이 모두가 기적의 대파격가 39,800원, 39,800원. 10,000원 추가 시 극세사 걸레 6장을 추가로 드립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청소가 달라진다. 쭈그리고 닦고 빨고 걸레질에 골병 들겠다는 할머니도,
요즘 청소하기가 쉽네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청소해요.
걸레에서 냄새가 나 청소 후에 찜찜하다는 주부도,
청소 후에 깨끗한 물로 빨고 탈수까지 바로바로 하니까 냄새도 안 나고 찝찝하지도 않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매장, 화장실 등 청소가 어려운 분들도
바닥에 물기가 있으면은 걸레를 푹 짜는 게 힘들었는데 이 탈수기는 뽀송하니 잘 짜지고 잘 닦이고 그리고 살균까지 되니까 진짜 좋아요.
쉽게 먼지도 제로, 빠르게 오물도 제로, 간편하게 세균도 제로, 남김없이 싹 깨끗해서 제로. 바로 빨고 바로 닦고 매번 깨끗한 청정수로 세탁하는 청정 물걸레 청소기 네모싹싹 제로.
나무바닥, 목욕탕 타일, 장판, 대리석 바닥, 그 어떤 곳도 넓은 거실도 쉽고 빠르게, 유리창 청소도 깨끗하게, 문 뒤 구석진 곳 모서리도 완벽히 깨끗하게, 좁은 틈도 가구 밑도 속 시원하게, 자동차 먼지 제거, 자동차 물세차할 때도 편리하게, 마른 걸레로 가전제품 애견털 청소에도, 물청소 후에도 바닥이 뽀송뽀송 미끄러질 걱정이 없습니다. 우유, 콜라를 쏟아도 걱정 마세요. 흥건한 물도 뽀송뽀송하게, 벽면과 맞닿는 곳 모서리도 네모 싹싹 제로가 회전하다가 모서리에서 90도 직각으로 휙휙, 구석구석 빈틈없이 싹싹, 먼지, 머리카락, 반려견 털도 아이들의 낙서까지 싹싹. 쉽게 먼지도 제로, 빠르게 오물도 제로, 간편하게 세균도 제로, 남김없이 싹 깨끗해서 제로. 바로 빨고 바로 닦고 매번 깨끗한 청정수로 세탁하는 청정 물걸레 청소기 네모 싹싹 제로. 물걸레 밀대, 오수분리 세척 탈수통, 초극세사 제로 물걸레 패드를 하나, 둘, 셋. 잠깐! 지금 주문하시는 분께는 15,000원에 판매되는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를 더! 실리콘 재질의 탁월한 밀착력으로 머리카락, 집먼지, 반려견 털, 흙먼지도 오케이. 욕실 청소나 유리, 거울 청소를 손쉽게. 청정 물걸레 청소기 네모 싹싹 제로 5종 세트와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 이 모두가 기적의 대파격가 39,800원, 39,800원. 10,000원 추가 시 극세사 걸레 6장을 추가로 드립니다.